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 삼십이 번 생령체의 완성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. 네, 영인체는 지상의 육신생활에서만 완성될 수 있습니다. 네, 지상세계에 성장할 때에 예, 영인체의 생심은 영인체를 인도하지요. 예, 지상세계에는 토양과 같고 육체는 나무와 같고 영인체는 과실과 같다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. 네, 영인체는 육신을 터로하여 생심을 중심하고 창조 원리에 의한 질서적 삼 단계를 거쳐서 성장하고 완성합니다. 네. 네, 소생기의 영인체를 영형체라고 합니다. 네, 사랑을 받고 신뢰와 복종하는 단계 영형체. 네, 그렇습니다. 네, 장성기의 영인체를 생명체라고 합니다. 이때는 예, 청소년기에 해당하겠죠. 사랑을 나눌 수 있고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예, 완성기의 영인체를 아, 생영체라 합니다. 예, 사랑을 베푸는, 예, 다른 사람을 위하여 사는 삶을 실천하는 그런 단계가 되었을 때죠.